했습니다. 확인. 5등급 어르신은 인지지원 서비스를 해야 합니다. 인지지원 서비스 가볼게요. 신체활동 아니고요. 인지활동 지원 요 탭이에요. 여기다가 인지자극활동 60분 넣습니다. 60분. 일상생활 함께하기 체크합니다. 시간을 넣어야 되는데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면 여기 있는 잔여 시간이에요. 맨 위에 있는 잔여 시간 120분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올려서 여기다가 120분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면은 다시 내려볼게요. 그럼 잔여 시간 0분이 나왔잖아요. 그러면 내가 서비스한 시간을 다 넣은 것입니다. 아까 이렇게 60분, 120분에서 180분 나왔잖아요. 또 이렇게 올려줍니다. 올려주면은 신체기능 유지, 식사기능 유지, 인지기능 유지. 만약에 인지기능이 악화되었으면 악화에 터치하시면 되고요. 유지면 그냥 유지 체크 그냥 되어 있습니다. 소변 실수했으면 여기에 이렇게 한 번 했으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소변 실수 안 하셨으면 그냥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. 특이사항을 상세히 입력해 주십시오 하면은 특이사항 만약에 태극기 색칠하기를 했다 그러면은 그 어르신이 어떻게 하셨는지 특이사항 있으면 쓰시면 됩니다. 전송하기 눌렀습니다. 전송 이후에는 모바일에서 수정이 불가합니다. 예. 그리고 나서 제 이름 쓰는 거예요. 제 이름은 홍길동입니다. 홍길동 쓰시고 확인 눌렀습니다. 어르신 성함 써야 돼요. 어르신은 정길동이에요. 정, 길. 근데 잘 안 써져요. 이렇게. 동자 쓸 데가 없네요. 그럼 다시 서명하기 하시면 돼요. 다시 서명하기 누르시면 정, 길, 동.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. 확인 누르시고 급여 제공 기록지가 정상적으로 전송되었습니다.